전북 전주, 완주 지역에 공급되는 신규 아파트 단지 전주완주대라수 어썸브릿지가 우선 공급 접수에서부터 높은 관심을 끌며 지역 분양시장에 활기를 불어넣고 있는데요. 청약도, 세금도, 이사 걱정도 없는 장기 일반 민간임대 아파트라 우선 공급 첫날에 저층부 전세대가 분양되었습니다. 현재는 고층부 일반 공급 청약 신청이 진행 중으로 고층부 일반 공급은 별도의 규제 제한 없이 청약 신청만으로 참여할 수 있으며 당첨자는 오는 구월 이십일 진행되는 공개 추첨을 통해 공정하게 선정될 예정인데요. 전주완주대라수 어썸브릿지는 전북 완주군 삼례읍 천이백칠십삼 다시 일 번지 일원에 지하 이 층부터 지상 최고 이십팔 층까지 여섯 개 동 총 사백오십일 세대로 조성되며 입주 예정일은 이천이십팔 년 십일월입니다. 전세대 모두 팔십사 타입 사백오십일 세대로 구성된 것이 특징인데요. 아파트 사백이 세대와 오피스텔 사십구 호실, 그리고 근생과 부대시설이 함께 공급되며 주차장은 총 육백칠십일 대로 세대당 일 점 사팔 대의 여유로운 공간이 마련되었습니다. 완주에서 스카이 브릿지를 도입한 아파트로 입지와 설계, 그리고 커뮤니티 전 부문에서 프리미엄 주거 가치를 갖췄는데요. 일부 세대에는 테라스 특화 설계가 적용되었고 세대별 개별 창고도 적용되어 실사용 공간 효율을 강화했습니다. 단지의 상징인 스카이 브릿지는 단순한 외관 장식이 아닌 입주민 간 소통과 휴식을 위한 커뮤니티 공간으로 활용될 예정인데요. 스카이 브릿지가 설치된 최상층에는 입주민들을 위한 피트니스 센터, 실내 골프 연습장, 호텔식 사우나, 브릿지 라운지, 독서실, 공유 오피스 등의 다채로운 커뮤니티 시설이 마련됩니다. 입지적 조건도 탁월해 생활 인프라도 우수합니다. 단지는 전주 에코시티와 삼례 중심 상업지구와 인접해 있으며 이천이십칠 년 개장을 앞둔 코스트코 익산점과의 접근성도 뛰어납니다. 전북 완주와 전주의 원스톱 생활권이라 전통시장, 대형마트, 병원, 행정센터 등의 주요 생활 편의시설이 가까워 실거주 여건도 뛰어난데요.
아파트 인근의 삼례초와 삼례중학교, 수소에너지고, 한별고 등이 도보권에 있으며 우석대학교도 인접해 있습니다. 전학년을 아우르는 원스톱 학군 체계를 형성한 만큼 학부모 수요자들의 관심이 높습니다. 단지 주변 교통 환경을 살펴보면 삼례 아이씨를 통해 새만금 포항 고속도로와 호남 고속도로와 연계되어 차량 이동이 편리하며 국도 일 호선과의 연결도 좋아 시내외 출퇴근 차량 이동이 수월합니다. 게다가 도보 십오 분 거리의 삼례역을 통한 케이티엑스와 일반 철도 이용도 가능합니다. 전주완주대라수 어썸브릿지는 아파트와 오피스텔을 혼합 구성하여 임대 수요를 동시에 수용했는데요. 특히 분양 전환 가능성과 세제 혜택, 희소성 높은 민간임대라는 특수성이 결합하여 지역 내 프리미엄 주거 수요층의 문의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아파트는 청약 조건이 없어 만 십구 세 이상이라면 누구나 신청이 가능하고 최대 십 년간 안정적으로 거주가 가능한데요. 십 년 동안 내 집처럼 충분히 살아보고 임대 거주 후 분양 여부를 결정할 수 있습니다. 십 년 장기 민간임대 아파트 방식인 만큼 그 기간 동안 취득세나 재산세, 양도세 등의 세금 부담이 없는데요. 시세 등락과 투자에 대한 위험 부담이 없이 마음 편하게 살 수 있는 임차권 형태이며 중도금 무이자 혜택과 주택도시보증공사 허그의 보증이 적용되어 금융 부담 완화와 계약 안정성 확보가 가능합니다. 현재 사전 청약 접수가 시작되었는데요. 사전 청약 기간에는 다양한 경품 이벤트가 준비되어 있어 우선 공급과 청약 접수자에게는 샤넬백과 골드바 추첨의 기회가 주어집니다. 홍보관은 방문 예약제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전주완주대라수 어썸브릿지 아파트 상담과 방문 예약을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상단에 있는 대표번호로 편하게 전화주세요.